안녕하세요, G Four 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인 일 조로 요 고추 지지대 요 제거하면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저랑 오늘 저희 아버지가 함께 어, 여기 보시면은 뒤에 요 지게입니다. 지게 저 보이시죠? 여기에 대해 지금 요 지지대를 요 지게에다가 올리고 있습니다. 요 올리는 방법 중에 좀 제가 팁을 드리면은, 저희는 여기가 지금 산간지대라서 경사가 돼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어, 지지대를 뽑는 사람은 요 골 위에 한 단계 위에 있고, 그리고 어, 지게를 지는 사람은 좀 밑에 아래, 아랫부분에 위치를 해서 지지대를 뽑아서 여기 어, 지게에 놓기 편하게끔 해서 하기 위해서 지게를 지는 사람은 요 아랫부분에 있습니다. 경사 아랫부분에. 그리고 지지대를 뽑는 사람은 어, 경사가 좀 높은 그런 부분에 한 골 위에 올라서 우리 지지대를 뽑습니다. 자, 요걸 한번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거리가 요 한 사백 평에 어, 길이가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되거든요. 어, 이게 지지대가 그래도 뭐 알루미늄이라서 어, 뭐 무게가 그렇게 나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양, 양이 많아지면은 지게에 보시면은 많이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 골은 입구에서 나갈 때 한 줄을 먼저 나가면서 지지대를 뽑고, 또 나올 때 두 골 정도 지지대를 양쪽에서 뽑아서 지지대, 저, 지게에 올려갖고 싣고 옵니다. 오늘 특히나 또 저는 어릴 때부터 지게를 졌기 때문에 요 지게를 지는 방법을 알고 이, 이 중심을 잘 잡기 때문에 괜찮은데, 어, 일반인들은 잘 못 잡기 때문에 어, 한 줄 나가게 되면은 그 다음 한 줄 나오시고, 음, 욕심 안 부리시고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일단 입구에서 지금 제가, 어, 차에다가 실을 건데, 경운기랑 어, 지금 요번에는 한 줄을 입구에서 나올 때 지지대를 지게에 실었으면은 나갈 때는, 어, 저는 이제 숙달이 됐기 때문에, 어, 나갈 때는 두 줄 보시면은 좌우 지지대를 아버지께서 좌우 두 개씩 뽑아서 자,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음, 지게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한 개씩 한 개씩 뽑아갖고 요 고추 줄로 해갖고 묶어갖고 내시면 되고요. 양이 많으신 분들은 요런 지게나 다른 가지, 다른 가지들을, 어, 다른 저 농기구들을 이용하셔갖고 옮기시면 되는데, 어, 평수가 크고 넓고 이러신 분들은, 어, 요즘 전동차가 있습니다. 그걸 이용해갖고 거기 실어갖고, 어, 지지대를 옮기시면 됩니다. 이만큼 하고는 있는데, 어, 고추가 하여튼 여러가지 있으면 손이 많이 갑니다. 솔직히 이게 뭐, 어, 한두 가지 손이 가는 게 아니라서 농사 중에 거의 뭐, 어, 탑쓰리 안에 드는 손이 힘든 농사니까. 자, 한 줄을 갈 때는 이 인 일 조가 호흡이 잘 맞는데, 두 명이, 저, 두 줄을 갈 때는, 어, 지지대를 뽑는 사람들이 힘이 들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지게를 진 사람도 무게가 엄청 많이 나가기 때문에 힘든 부분이 있는데, 어, 요거를 가면서도 지지대를 뽑는 사람의 그 호흡을 맞춰갖고 무겁더라도 참으면서, 어, 지지대를 올릴 수 있도록 호흡을 맞춰가면서 이렇게 걸어가면 됩니다. 하여튼 요 부분은, 어, 올해 제가 이제 지-, 저 지게를 많이 짊어지고 또, 어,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아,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굳이 이렇게 안 하셔야 됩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 저희는, 어, 저희 농가에서는 이렇게 한다는 것만 제가 또 보여드리는 부분이 있고, 어, 도움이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그거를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거의 다 나와가는데, 어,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어, 댓글로, 어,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힐링이 되셨다면은 G four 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